김치, 단무지. 성형 브이로그는 망했으니까 오목골 먹방을 해야겠어. 메밀 우동집이에요. 면사리 계속 추가되고. 대박집 가면 술 소주 먹을까봐 안 가는 거지? 여기 밥 먹으러 오는데요. 그니까 오토바이 타고 왔지. 너 오토바이 안 타고 왔어? 참나.
진행시켜. 영차.
Oh yeah. 곱빼기야 그냥. 이거 이빠이 넣어서 먹어야 돼. 근데 치킨가루 같은 튀김가루야. 여기에는 후추, 고추, 고춧가루. 아, 이거 굵은 고춧가루네. 잘못됐네. 네, 여기 옛날에 3,000원이었는데 지금은 1,500원입니다. 달걀말이 김밥 먹어보겠습니다. 김치도 맛있어. 그리고 김밥은 이 꼬다리를 먹어야 돼요. 응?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엄청 많아. 지금 너무 늦어서 없는 거야. 원래 저기 있지. 삼계탕. 응. 저기 있다가 여기 땅 사서 일로 온 거야. 원래 여기 세차장 자리였어. 제발 그만해. 먹을 때 좀 얘기 좀 해야 되는데 꾸덕꾸덕해져 갑니다. 그러면 이때는 숟가락으로 먹어야 돼요. 잘 나오지? 근데 이게 제일 화질 낮은 거야. 뭐 지키게? 있어. 없어. 음료수 이제 없어요? 아, 자판기. 맞네, 자판기에 있다, 여기. 자판 카드 돼. 될걸? 좋아, 빨리. 와. 제로. 친구에게 삥 뜯기는 눈 뜨고 코 베었어요. 안 돼? 아, 맞다. 저번에 현금. 나 며칠 전에도 왔었잖아. 맛만 있는데.
여기서 편집할 때 네 목소리 다른 목소리 넣어달라 할게.
그만해. 그만하라고.
아, 배불러. 이렇게 다 나와. 이렇게 메뉴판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찍어줘야지. 생생정보통이랑 MBC에서 많이 나왔네요. 그냥 딱 찍어줘야지. 야, 센스가 없어.
잘 봤습니다. 그 다음에 눌러. 한 끼를 먹고 저는 이제 들어갑니다. 이렇게 꼬쟁의 인천 오목골 메밀우동이었습니다. 그러면 또 꼬바.